자, 우리 송아지들, 얘들아 얼른 가자. 우리 송아지들 출발합니다. 자, 얼른 가자. 우리 송아지들. 송아지들 빨리 가야지. 출발. 우리 송아지들 지금 서로 1등하기 싫다고. 우리 송아지들 굉장히 특이한 마라톤을 하고 있어요. 오늘 또 느릿느릿 게으른 마라톤 대회, 네. 서로 1등하기 싫어하는 마라톤 대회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네. 네, 저렇게 아예 안 움직이면 반칙이죠. 일단 움직여야 돼. 꼴등을 하더라도. 자, 서로 지금 1등 안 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. 자, 에코 옆길로 샜어요. <laughs> 맥스 <laughs> 해찰하고 있어요. 네, 자, 루시 갈까요? 자, 네, 에코 갔습니다. 자, 오늘 1등은 누가 할까요? 지금 서로 1등 안 하려고 하는데, 자, 에코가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지금 앞에 나가고 있어요. 여기 어질리티까지 가야 되거든요. 지금 굉장히 지능적으로 지금 갈듯 말듯. 네, 아쉽게도 안타깝게 에코 1등. 자, 꼴등은 누굴까요? <laughs> 자, 1등부터 5등까지 왔는데, 자, 꼴등은 지금 <laughs> 반칙하고 있어요. 아예 안 움직이고 있어요. 굿자! 자, 일부 친구들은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. 1등 안 하려고. <laughs> 자, 오늘의 영광의 꼴등은, 영광의 꼴찌는 구찌. 구찌 축하해. 구찌 축하해. <laughs> 우리 게으른 송아지들 오늘 마라톤 대회 영광의 꼴찌는 구찌예요. 우리 아가들 얼른 와라. 이제 얼른 가서 놀아. 우리 아가들 굉장히 게을러요. <laughs> 빨리 와, 얼른 놀아. 얼른 와서 우리 아가들. <laughs> 우리 귀여운 우리 송아지들입니다. <laughs>